예, 하나님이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고 하세요. 이 말씀을 예, 보이는 대로, 그 겉으로 보이는 대로 본 인간들이 어떻게 했겠어요? 열심히 소유를 늘리고 지경을 넓히고 다른 나라를 침략해서 땅을 빼앗았어요. 문화와 문명을 발전시키고 과학기술을 개발하고 우주를 개척하고 하나님처럼 높아져서 생명의 주관자까지 됐다고 자랑하면서 있어요. 자랑하면서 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나 잘 가고 있다, 잘 살고 있다고 해요. 하나님의 그 문화명령 잘 지키고 있다, 잘 행하고 있다고 스스로를 칭찬해요. 과연 그게 하나님의 뜻이 맞습니까? 이거 역시 착각한 거란 말이에요. 하나님이 명령하신 그 생육과 번성은 이 땅에서 열심히 노력해서 너희들끼리 잘 먹고 잘 살아라 그런 취지로 말씀하신 게 아니란 말이에요. 생육과 번성은 예수 그리스도의 창조 사역을 말씀하신 거예요. 생육, 파라라는 말은 열매 맺는다는 말이고, 번성, 라바는 많이 거둔다는 뜻이에요. 예수님이 어떻게 열매를 많이 거둬요? 많이 맺고 많이 거두시죠? 예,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음으로, 생명의 씨인 예수님이 이 땅에서 십자가에 달려 죽을 때 그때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열매를 맺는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내가 그렇게 죽어서 팔아 결실할 거다. 그러면 너희는 어떻게 해야겠느냐? 그거 아느냐? 그래서 이 말씀을 이어서 뭐라고 하시냐면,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뭐예요? 너희도 죽어야 된다는 겁니다. 죽어야 결실하지. 이 말씀하시는 거란 말이에요. 참된 열매는 예수님처럼 죽은 자들에게서 나오는 거란 말이에요. 생육과 번성의 참뜻은 예수님이 하실 일을 말씀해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그런데 그렇게 예수 안에서 생육과 번성을 해야 하는 인간들이 자기 스스로 그 힘으로 생육과 번성을 해보겠다고 열심을 부리고 있는 그런 형국이란 말이에요. 이게 참된 열매 맺지 못하고 이파리만 무성한 그 무화과 나무의 모습인 거예요. 마태복음 칠 장 십구 절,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지우니라. 예, 이런 말씀에 놀라가지고 열심히 열매 맺어보자고 해요. 너는 왜 열매가 없느냐? 믿음이 없는 거 아니냐? 이러면 타박하면서. 그러나 열매는 누가 맺어요? 열매는 전적으로 예수님이 맺는 거란 말이에요. 어떤 열매 맺어요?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예, 성령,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 안에서 맺으, 맺으시는 열매들이에요.
이걸 우리의 무슨 성품으로 예, 오해하면 안 되는 거예요. 너는 왜 믿는다고 하면서 사랑이 없느냐, 화평하지 못하느냐, 오래 참지 못하느냐, 이렇게 예, 다른 사람을 공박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물론 내 안에서 성령께서 역사하시며, 역사하시면 그 속성이 흘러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건 내 성품이 아니라 성령의 성품인 거예요. 그리고 그걸 예, 내가 사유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또 성품으로 직접적으로 연결해서도 안 되는 거예요. 사랑. 예, 첫 번째 그 열매가 사랑인데, 사랑, 그 아가페, 이거 우리가 할 수 있어요? 우리는 끊임없이 선악을 판단하면서 자기 마음에 드는 것만 쫓아가고 그게 타인의 이익과 부딪히면 다투고 미워하고 분쟁하잖아요. 그게 아무리 가까운 가족이나 혈연관계에서도 비일비재하게 일어나는 일이에요. 가족끼리도 칼부림 나잖아요. 그러니까 인간에게 무슨 사랑이 있고 인간에게 무슨 사랑을 행할 능력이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만 사랑이고 영원한 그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행하시는 모든 것이 사랑인 거예요. 죽여서 살리는 것이 구원이니까 우리를 끝까지 죽여가시는 게 사랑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그 죽음, 그 십자가는 또 하나님이 먼저 지시잖아요. 하나님의 그 사랑, 그 아가페는 우리가 알 수도 없고 행할 수도 없는 거예요. 그러나 성령께서 그 사랑을 깨닫게 해주시고 우리를 크리스토스, 사랑이 된 자로 칭해 주신단 말이에요. 사도들이 성도를 향해서 사랑하는 자들아 라고 부르죠. 이게 크리스토스예요. 사랑이 된 자들아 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거저 예, 사랑이 된 게 아님에도 불구하고 사랑이 된 자라고 불러주시는 거예요. 네가 의인이다. 예, 죄투성인데 의인이다 불러주시는 것처럼 그 사랑의 그 완성, 율법의 완성의 자리로 예, 불러주시는 거란 말이에요. 하나님이 그 자리로 우리를 끌고 가셔요. 그 다음에 희락, 카라라고 해요. 그리고 기쁨이란 말이에요. 이거는 희락, 기쁨, 즐거움, 항상 기뻐하라고 하시죠. 무엇으로 기뻐할 수 있어요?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이 절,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이 최후의 만찬에서 십자가 수난을 앞두고 근심하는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내가 죽는다고 리페, 그 슬퍼하고 고통스러워하지만 다시 너희를 볼 거다. 그리스도의 영으로 너희를 다시 만날 것이다. 그러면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고 그 기쁨은 아무도 빼앗을 수가 없는 그 기쁨이다. 그래서 너희는 항상 기뻐할 수 있게 된단다 라고 예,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그걸로 기뻐하고 계세요? 아니면은 문제가 해결되고 내 뜻이 관철되고 병이 나아야 기쁩니까? 그 문제와 질병과 사건 사고들이 모두 하나님을 보고 깨달으라는 그런 목적으로 주어진 것이라면, 다시 말해서 있다가 없어지고 결국은 소멸될 그것들이 아닌 영원히 빼앗기지 않을 진짜 기쁨을 위해서 이런저런 사건과 사고와 문제들이 내게 들이닥치고 있다면 참 성도는 그 영원한 기쁨을 바라보면서 호라오하면서 나의 이 세상에서의 시간들을 기뻐하면서 살아가야 하는 게 아니냐 하시는 거란 말이에요. 얼마 전에 뉴스를 보니까 뭐 뚱뚱하다고 놀림을 받, 놀림을 받고 바깥 출입도 못하던 여자가 십일 개월 동안 팔십오 킬로그램의 그 살을 뺐어요. 그래서 날씬해졌다고 화제예요. 이제 그 여자는 건강해졌고 다른 사람의 부러움도 받고 있어요. 그 여자가 살을 빼는 일이 쉬웠겠어요? 고통스러웠단 말이에요. 이전에 생활 습관도 버려야 되고 식습관도 버려야 되고 힘들게 운동도 해야 했단 말이에요. 그러나 그 여자는 날씬해진 자기의 그 몸, 건강해진 몸, 그리고 여름에는 비키니를 입고 해변을 달릴 그런 자기를 상상하면서 바라보면서 참아냈다고 해요. 그러면 그동안의 그 여자의 고통이 마냥 괴로운 일이었겠단 말이에요. 건강하고 멋진 자기를 바라보면서 그 고통을 즐겁게 참아냈단 말이에요. 성도는 해변의 그 비키니 정도가 아니라 그것보다 훨씬 크고 엄청난 영원한 생명을 바라보는 자란 말이에요. 세상에 비교할 것이 없는 참된 기쁨을 약속받은 사람이 그걸 향해 나가는 시간을 어떻게 받아들여야겠어요? 참음으로, 기쁨으로 받아들여야지 않겠느냐는 거예요. 그러면 왜 성도라고 하면서 세상사에, 세상사에 일희일비하느냐 말이에요. 순식간에 막 바뀌잖아요. 그게 뭔지 생각도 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은 생각도 하지 않고 그걸 소망으로 가져보지도 않았다는 얘기예요. 보이는 소망이 무슨 소망이냔 말이에요. 보이지 않는 그 소망을 보는 듯이 바라보고, 그게 호라오죠. 그걸 고대해야 그게 진짜 성도인 거 아니에요? 내 선악 판단과 그에 따른 이해득실, 그에 따른 희로애락의 감정으로만 살고 있다면 그는 여전히 율법의 종으로 살고 있는 거고, 그의 하나님은 자기 자신인 거고, 그걸 마귀 새끼라고 한단 말이에요. 예수님이 율법주의자들에게 말씀하시잖아요. 너희 아비는 마귀다. 아비가 마귀면 자기는 뭐라는 거예요? 너는 마귀 새끼가 되는 거죠. 예. 제 말이 심하다고 생각된다면 마음에 찔리고 있다는 증거가 될 수도 있어요. 자, 그 다음 항목이 화평이죠. 에이레네, 평화, 평강. 예, 다 에이레네요. 노벨 평화상 수상자처럼 이 세상을 평화롭게 만드는 게 화평이고 평화입니까? 성경은 하나님과 하나 되는 것, 이걸 화평 에이레네라고 해요. 그 화평은 어떻게 이루어져요? 말씀의 검에 맞아서 난도질 당해서 죽음으로 이루어지는 평화고 평강인 거예요. 그 전까지 계속 뭐예요? 하나님의 대적자, 대적자가 사탄이잖아요. 사탄으로 맞서는 마귀 새끼였는데 그 말씀의 검에 죽었더니 그 평화, 평강이 이루어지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오래 참음, 마크로디미아, 확고부동한 목적이 전제된 인내를 말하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그 나라를 바라보면서 인내하고 가는 것, 그 나라를 분명하게 바라보면서 가는 것, 이게 성도의 오래 참음인 거예요. 자비, 크레스토테스, 하나님의 성품과 그 은혜를 말하는 거예요. 양선, 아가토시네, 이건 아가토스와 같은 말이고 선이라고 하는 거예요. 충성, 피스티스, 믿음이에요. 왜 믿음을 왜 충성이라고 해놨는지 모르겠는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건 충성이 아니라 믿음이에요. 뭘 하라가 아니라 믿으라고 하시는 거예요. 제대로. 온유, 프라이테스, 따뜻하고 부드러운 성품을 우리가 온유라고 알고 있죠. 이거는 국어사전의 의미예요. 예수 안 믿어도 온유한 사람 많아요. 어떤 사람은 부처님 가운데 토막 같아 이런 말도 하죠. 누가 뭐라고 해도 하하 웃고 흔들리지 않는 사람을 가리키는 말이에요. 성경이 그런 걸 온유라고 하겠어요? 세상에서 가장 온유한 사람을 성경에서 누구라고 했어요? 민수기 십이 장 삼 절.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승하더라. 예, 성경은 모세가 이 세상에서 가장 온유하다라고 인정했어요. 그런데 모세가 우리가 아는 그런 따뜻하고 부드러운 사람이었습니까? 애굽 군사를 때려 죽였죠. 그리고 하나님 말씀이 새겨진 돌판을 던져서 깨버렸어요. 감히. 예, 얼마나 성격이 불같으면 하나님이 친히 새겨주신 그 귀한 돌판을 집어 던져서 깨버렸겠어요. 물론 그 일도 복음을 담고 있는 사건이긴 하지만, 예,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베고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예, 예수님도 온유하고 겸손하다고 하세요. 성전 마당에 그 시장을 두들겨 부수고, 그리고 사람들에게 독사 자식 마귀 새끼라고 막 욕을 하시는데 온유하다고 한단 말이에요. 어쨌든 성경이 말하는 우리 온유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성품이나 기질, 그, 그것과 관련된 온유가 아니라는 것은 분명한 거죠. 자, 온유라는 말, 프라위스라는 말은 온유한이라는 뜻과 함께 겸손한이라는 뜻도 있어요. 마태복음 이십일 장 오 절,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예, 여기서 그는 겸손하여 이 말이 예, 온유라고 번역된 프라이스예요. 그러니까 이 프라이스란 말은 온유와 겸손, 예, 함께 예, 그 의미를 가진 말인 거죠. 자, 겸손한 왕이 멍에 매는 나귀를 타고 시온으로 들어가요. 멍에 매는 남, 나귀라는 건, 멍에를 맸다는 건 주인에게 붙들린 나귀라는 뜻이죠. 하나님에게 붙들려서 사용되는 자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나귀와 하나가 됐다는 건 나귀가 됐다는 거예요. 그 시, 하나님의 뜻에서 시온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나귀를 타고. 왜 올라가요? 죽으러. 십자가 지러 올라가는 거예요. 예수님은 짐승의 구유, 먹이통에 그 먹이로, 양식으로 오셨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영이 가입되지 않은 자를 이성 없는 짐승이라고 하죠. 그 짐승, 예, 그 우리의 먹이로 오셔가지고 내 살과 피를 먹어라 라고 해요. 그러면 산다 하셨잖아요. 그리고 그 짐승, 붉은빛 짐승, 예, 아담이 붉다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결국 뭐예요? 아담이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인간, 우리, 우리 인간이라고 하는 그 붉은빛 짐승이라고 하는 그 나귀를 타고 그 나귀와 하나 되어 짐승이 되어 멍에 매긴, 멍에 매인 그 나귀, 하나님의 뜻에 사로잡힌 그 나귀가 되어 피의 언약을 성취하러 올라가는 거예요. 죄인이 되어 죽으시고 죄인을 살려내기 위해서. 이게 온유인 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띠띠우고 사로잡혀서 그 길이 비록 예, 마음에 들진 않지만 마시기 어려운 잔이라고 해도 고통과 환난과 억압과 낮아짐과 굴욕의 길이라고 해도 그 언약의 성취의 도구로 쓰임을 받는 그 상태, 그걸 온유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건 또 뭐예요? 우리의 게 아닌 거예요. 성격이나 성품과는 무관한 거란 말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끌고 가실 때 그때 비로소 나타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깨달은 자가 그 뜻이 성취되어지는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도구로 쓰이는 자기의 신분을 자각하고 그 어떤 환난과 고통과 굴욕에도 담담해지는 상태, 믿음이 분명해지는 그 상태를 온유라고 하는 거예요. 예, 하나님이 그렇게 끌고 가신다면 기쁘게 감사함에 감사하면서 가겠습니다. 예, 이 고백을 하는 거예요. 이걸 온유라고 하는 겁니다. 다음 절제, 엔크라테이아, 스스로 자제하는 걸 뜻하기도 하지만 예, 강력한 지배나 통치 이런 의미도 있어요. 하나님이 내주하시고 통치하시는 자에게 외형적으로 절제나 스스로 통제하는 그 자제의 모습이 나타나기도 하겠죠. 그건 당연하죠. 예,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유익은 육은 무익하고 영만 중요하니까 육은 아무렇게 해도 죄가 되지 않는다 하면 이거는 영지주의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끌고 가시는데 그렇게 막 나가게, 나가겠냔 말이에요. 자, 이러한 것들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노모스, 율법이 없느니라. 왜? 성령의 열매는 율법이 아니니까. 인간이 행해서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율법은 그런 거잖아요. 열매 없는 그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신 성령이 하나님이 직접 우리 안에서 나타내시는 열매니까. 성도는 그 열매를 맺는 자인 거예요. 그 열매를 맺는 성도는 어떤 일을 하게 돼요? 예, 오늘 본문에 십일 장 이십이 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저에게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예, 하나님을 믿으라. 이 말은 직역하면 예, 하나님의 믿음을 가져라 이런 뜻이에요. 하나님의 믿음을 가, 받아서 간직하라, 소유하라 이런 뜻인 거예요.
자, 무화과 나무가 말랐다고 하는데 왜 믿음 이야기를 하실까요? 갑자기 지금 베드로가 바로 앞에서 어, 예수님이 저시하신 그 무화과 나무가 말랐는데요? 라고 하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시기를 하나님을 믿으라. 예. 서로 다른 이야기를 하는 것 같잖아요. 자, 왜 믿음 이야기를 하실까요? 자, 무화과 나무는 율법주의를 상징한다고 했죠. 율법주의는 근본적으로 인간이 자기 자신을 믿는 것이기 때문에 예, 지금 이 말씀이 나오는 거예요. 인간이 전적으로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 그건 결국 자기를 신앙하게 되어 있단 말이에요. 자기가 우상이고 자기 배가 신인 거예요. 모든 것을 하나님의 선하신 뜻 하나로 보지 못하는 인간은 결국 스스로 하나님처럼 된 그 자리에서 선하게 판단을 하면서 모든 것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믿음이라는 말씀을 하시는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그 믿음은 그 출발점과 근원이 하나님의 믿음이라고 했죠. 하나님이 성도를 향한 그 믿음. 너희는 반드시 내 백성이 될 거야. 내 아들이 될 거야. 내 나라가 될 거야. 하는 그 믿음. 그 하나님의 믿음이 성도에게 전해질 때 성도가 하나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믿음에서 믿음으로 이르는 그 과정을 통해서 믿는 자가 되는 거란 말이에요. 우리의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믿음이 성도의 구원에 필요한 거예요. 그 믿음을 가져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그 믿음은 하나님이 전지전능한 분이고 그래서 절대 실패할 수 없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 안에서 이루어지는 믿음인 거예요. 성도가 믿는 믿음은 바로 이 믿음인 거예요. 나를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믿음을 믿는 거예요. 그게 믿음인 거예요. 하나님이 다 하신다는 그 믿음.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믿어서는 안 돼요. 하나님의 믿음을 믿는 거예요. 그래서 실패가 없는 확실한 믿음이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 믿음을 가지고 어떻게 하래요? 이십삼 절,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지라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룰 줄 믿고 마음에 의심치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정말 의심하지 않고 어, 기도하면은 산이 바다로 던져집니까? 인류 역사상 한 명쯤은 의심하지 않고 그런 예, 말을 한 사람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나 그런 일은 한 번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이게 믿음이 적은 연구라고 하시면 어쩔 수 없겠지만, 자, 이게 그러면 무슨 말일까요? 여기에서 말하는 이 산, 호오로스는 성전이 있는 그 산. 이 사람들이 정관사를 붙여서 그 산, 호오로스 이러면은 항상 성전이 있는 산을 말하는 거고 또 성전 자체를 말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그 예루살렘은 평지에 쑥뚝 솟아난 산 같은 곳이었단 말이에요. 이 예루살렘 자체가 산이었고 그 위에 성전이 있고, 예, 그래서 산이다 이러면은 바로 예루살렘이고 성전이었던 거예요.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할 때 그 산이 바로 성전을 가리키는 거예요. 이게 성전 올라가면서 부르는 노래라고 부제가 달려 있단 말이에요. 자, 그 옛 성전, 이 성전은 어떤 사, 어떤 성전이에요? 무너져야 할 성전이죠. 예수님이 무너뜨려야 된다고 했잖아요. 내가 사흘 만에 다시 세우겠다. 참성전이신 예수가 아니면 이 율법을 상징하는 너희들의 그 형식적인 열심과 노력으로 상징되는 성전으로는 절대 구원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이 성전을 헐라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산은 예수님께 부정당한 그 옛 성전인 그 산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그 율법은 바다에 던져지는 거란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이제 율법주의의 산이 저주의 바다에 던져진 거예요. 율법주의는 저주 속으로 들어가라는 거예요. 이사야서 팔 장 사 절 골짜기마다 돋우어지며 산마다 작은 산마다 낮아지며 고르지 않은 것이 평탄케 되며 험한 곳이 평지가 될 것이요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대저 여호와의 입이 말씀하셨느니라. 예, 바로 이 일이 이루어진 거예요. 이렇게 새 언약이 이루어지면 우리가 구하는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 주어질 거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내 이름으로 구하라. 내가 모두 들어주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이 우리에게 구하라고 하신 것이 뭐예요? 그 말씀은 우리가 이전까지는 꿈도 꾸지 못하던 것들을 우리가 구하게 되고 그걸 우리에게 주신다라는 그런 말씀을 하신 거죠. 누가복음 십일 장 구 절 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주실 것이요. 이걸 구하라는 거죠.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을 것이요. 두드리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니라. 예, 뭘 주신다는 거예요? 너희 중에 아비 된 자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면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 하면 전갈을 주겠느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기, 알거든 하물며 너희 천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성령 주시겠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구하라는 건 그 성령으로 인해서 무화과는 절대로 맺지 못할 열매들이 주렁주렁 열리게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 성령의 열매를 다시 한번 볼까요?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격동하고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예, 예수의 그 십자가와 보혈을 근거로 새 생명을 얻은 자들이 그 영원한 하나, 하늘 백성으로서의 그 거룩한 구하면은 모든 것으로 응답을 하시겠다 하는 거예요. 그건 성령 달라는 이 성, 하나님이 택한 그 성도는 바로 이걸 구하게 되고, 되어 있고 하나님이 주겠다고 약속하신 거기 때문에 하나님은 주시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참, 참된 성도는 자기가 노력해서 구원을 얻어보겠다고 하는 그 율법주의의 산을 바다에 던져버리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을 구하는 기도를 할 수 있게 되는 거란 말이에요. 하나님이 이미 그 산을 바다에 던져버리셨음을 우리에게 깨닫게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산은 우리의 기도로 또한 바다에 던져지게 되는 거란 말이에요. 자, 아담과 하와가 무화과나무 잎사귀로 띠를 해 입었어요. 그게, 예, 그래 놓고는 그 나무 뒤로 숨었다고 하죠. 자, 그, 예, 그 나무, 그 나무. 거기에는 나무가 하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 나무라는 건 뭐야? 선악과가 곧 무화과 나무라는 거예요. 선악과라는 건 열매도 아닌 것이 열매인 척하는 나무라고 했죠. 그리고 예, 그 가려지지 않는 그 잎사귀로, 사실 잎사귀도 아니에요. 띠예요. 하고르라고 하는데 이 띠란 말이에요. 어쨌든 그걸 입고 그걸 부끄러움을 가리겠다고 하는데 그걸로 부끄러움을 가릴 수가 있느냐? 성경은 계속 이 얘기하는 거예요. 은혜, 은혜 구해야지. 성령 구해야지. 이 얘기하시는 거예요. 누가복음 십삼 장 육 절. 이에 비유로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